X제곱 플러스 k의 접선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생겨있는 x제곱 플러스 k의 접선 중 서로 수직인 두 직선의 교점이 항상 x축 위에 있도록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x축 위에 있는 점이 있어요. 그러면 x축 위에 있는 점을 표현할게요. a, 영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서 그은 접선이 이렇게 있겠죠? 그은 접선이 이렇게 있겠죠? 그런데 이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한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곡선 위의 점을 첫 번째 t, 에프티라 놓는다 라는 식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t, 에프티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기울기는 이티에 미분해준 다음에 t를 넣어도 되고 t를 넣어준 걸 미분해도 돼요. x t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이게 뭘 지날까요? a, 영을 지나겠죠. 따라서 a, 영을 대입해주면 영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k는 이티의 a 마이너스 t가 됩니다. 맞죠? 자, 이제 이걸 전개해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k는 이에이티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입니다. 따라 전개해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마이너스 k는 영이 되겠죠. 맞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보세요. 이때 t의 두 근을 어떻게 봐주시면 되느냐? 이게 t의 근 하나 티원이라고 보고 이 근을 티투라고 보아주면 여기의 두 근이 바로 티원과 티투입니다. 맞죠? 자, 그런데 기울기는 이게 기울기예요. 맞죠? 자, 따라서 수직이려면 기울기의 곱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됩니다. 그 뜻은 다른 말로 해주면 이 티 원이 예, 티원을 넣었을 때의 첫 번째 기울기입니다. 그리고 티투를 넣었을 때의 기울기는 이 티투가 나옵니다. 따라서 둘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즉 티원 곱하기 티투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티원, 티투는 여기서의 두 근이겠죠? 따라서 두 근의 곱 티원 곱하기 티투는 a분의 c, 두 근과 계수 관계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k입니다. 따라서 는 마이너스 k에 따라서 k 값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 아시겠죠?